이번 영상은 부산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한 중동 5구역 재개발 정비구역을 소개해 드립니다. 제가 현재 서 있는 곳은 부산 지하철 2호선 중동역 앞에서 촬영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중동역 앞에는 이마트도 위치해 있습니다. 중동역에서 중동 5구역으로 가보겠습니다. 여기가 중동교차로 앞입니다. 오른쪽 편으로는 해운대 구남로로 가는 길이고요. 왼쪽 편으로는 해운대 그린시티 자동으로 가는 길입니다. 지하철 중동역에서 중동 5구역으로 걸어오는 이 거리가 상권이 매우 발달이 잘 되어 있습니다. 해운대를 대표하는 LCT 건물도 함께 보이고 있습니다. 해운대 SK뷰 아파트를 지나서 중동 5구역 쪽으로 빠르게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중동 5구역은 완만한 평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중동역에서 도보로 약 10분 정도 소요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 중동 5구역 안쪽으로 한번 자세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동 5구역은 2022년 5월 25일 정비구역 지정이 되었고요. 2023년 3월 13일 조합 설립인가 7월 22일 시공사 선정으로 DL이앤씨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하이엔드 브랜드 아크로가 들어올 예정입니다. 그리고 최근 2024년 10월 2일자로 사업시행계획 인가를 접수를 한 상태입니다. 중동 5구역 재개발 사업 추진 속도가 정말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역시 입지가 좋은 곳은 부동산 시장이 침체가 되어도 잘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중동 5구역은 총 세대수가 1125세대이고요. 조합원 수는 949명 정도 됩니다. 조합원 비율이 약 84%로 조합원 비율이 조금 높은 편에 속합니다. 재개발 사업에 있어 조합원 비율이 사업성을 많이 좌우되는데요. 중동 5구역은 부산의 상급지 해운대구 중동에 위치하고 있어 입지가 재개발 사업성을 커버할 수 있을 정도로 좋은 입지에 있습니다.
중동 5구역이 초입에는 완만한 평지로 이루어져 있었으나 래미안 해운대 쪽으로 올라가면 갈수록 이렇게 약간 경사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부산에서 이 정도의 경사는 거의 평지에 속하죠. 네, 한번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중동 5구역은 부산 지하철 2호선 중동역에서 도보로 약 10분 정도 걸리는 위치에 있습니다. 중동역 주변에는 이마트, 메디컬 센터 등 편의시설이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리고 해운대를 대표하는 LCT 바로 뒤편에 위치하고 있어 슬리퍼를 신고 해운대 해수욕장을 갈 수 있는 워터프론트를 즐길 수 있는 중동 5구역입니다. 가까운 거리에 장산역 주변 학원가를 이용할 수 있어 입지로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초등학교는 래미안 해운대 옆에 위치한 해송초로 배정이 됩니다. 중동 5구역에서 도보로 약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해운대 주변 인프라, 해운대 달맞이공원, 해운대 미포가 인근에 위치하고 있어 중동 5구역 고층에서 해운대 바다 조명까지 어느 하나 손색이 없는 입지를 자랑하는 중동 5구역입니다. 중동 5구역 인근에 위치한 래미안 해운대 그리고 현대아파트도 함께 보고 계십니다. 이쪽이 약간 경사가 젖어 있는 모습입니다. 중동 5구역이 래미안 해운대처럼 이렇게 이제 재개발이 된다고 하면 주변이 아주 깔끔하게 신축으로 만들어질 예정입니다. 중동 5구역에서 바라보는 해운대 1시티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이곳이 중동 5구역 재개발 정비사업 조합 사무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동 5구역에서 바라보는 래미안 해운대 아파트 그리고 해운대 힐스테이트 위브 아파트도 함께 보이고 있습니다.
중동 5구역 앞 미포 교차로 방면 쪽으로 바라본 해운대 LCT가 바로 눈앞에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해운대 오산마을로 잘 알려진 중동 5구역 재개발 구역을 돌아보고 있습니다. 중동 5구역에서 해운대 해수욕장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걸어가고 있는 곳은 미포 교차로 앞쪽입니다. 오른쪽으로 가시면 지하철 2호선 중동역으로 갈 수 있는 대로변입니다. 중동 5구역 앞 미포 교차로에서 해운대 해수욕장으로 가는 길입니다. 도보로 약 5분 정도 갈 수 있는 해운대 바닷가를 아주 가깝게 두고 있는 중동 5구역입니다. 이 길은 해운대 달맞이 공원으로 가는 대로변입니다. 중동 5구역은 해운대 바다, 달맞이 공원, 그리고 해운대의 상권까지 누릴 수 있는 재개발 구역입니다. 항상 멀리서만 바라본 LCT를 바로 코앞에서 이렇게 마주보니 위용이 대단합니다. 미포 교차로에서 바라본 해운대 오산마을 중동 5구역 재개발 구역을 전체적으로 한번 보고 계십니다. 조감도처럼 멋지게 만들어질 중동 5구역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중동 5구역은 사업성이 아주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는 현장입니다. 오늘은 해운대 중동 5구역 현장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